사람들은 저마다 이제 가치 있게 생각하는 것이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가족이 가장 제일 가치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 어떤 사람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물질이 제일 가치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도 하죠. 또 어떤 사람은 다른 건 다 모르겠고 지금 내가 이 순간에 내가 즐기는 것이 가장 만족하고 즐기는 것이 중요하고 가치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지금 젊은 사람들 사이에는 집값이 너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집을 포기하고 현재에 집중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전에는 돈을 벌면 집을 사기 위해서 저축도 하고 또 아끼는 모습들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점점점 사라지고 있는 것이 오늘날 현실입니다. 특히 결혼 적령기가 되었어도 내가 힘들게 열심히 돈을 벌었으니 다른 사람에게 쓰지 않고 나 자신에게 투자하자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진정한 가치를 어떻게 두느냐, 그런 것에 따라서 삶의 방향과 그런 모습이 달라지게 됩니다. 다양하게 여러 모습으로 살아가지만 결론적으로는 그 삶의 중심이 온전하게 자기 자신에게만 맞추어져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사람들이 왜 점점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게 될까요? 현실을 바라보게 될 때 막막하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알 수 없는 그 미래를 생각하면 굉장히 깜깜하다라는 것이죠. 세상이 점점점 그렇게 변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탄이 가면 갈수록 사람들이 스스로 자기 자신에게만 집중하게 만들고 또 그 결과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게 만들고 있습니다. 진정한 가치, 무엇에 집중하고 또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지 사탄은 놓치게 만든다라는 거죠. 그런 것이 아주 어렸을 때부터, 우리 아이들 어렸을 때부터 그러한 가치관들을 심기 위해서 세상에서 그러한 모습들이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환경이 이러하다 보니 자신에게만 집중하는 아이들도 굉장히 점점점 많이 늘어나고 있죠. 시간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 또 물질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어떠한 방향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가치 있게 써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혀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것을 가지고 자기만 행복하고 자기만 잘 살기 위해서 갖추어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죠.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땅, 이 세상이 바로 최종 정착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늘 불안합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그것을 잃어버릴까봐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가득 차 있다라는 겁니다. 왜 불안할까요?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자기 힘으로 살아가려 하니까 불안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진정한 가치를 알기에 자신의 미래를 주님께 맡겨드릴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인생을 지금까지 책임져 주셨고 또 끝까지 앞으로도 인도하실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나를 신실하게 인도하시고 붙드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서도 세상의 가치관에 휩쓸려서 세상 사람들과 같은 똑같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예수님을 따르는 이 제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세상의 재물에 집착하지도 말고 미련을 갖지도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나누고 이 시간을 통해서 세상에 미련을 두는 것이 아닌 진정한 가치를 추구하고 그것을 붙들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보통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한다면 구제, 기도, 금식 여러 가지 봉사 같은 것을 이런 것을 떠올리게 되죠. 그런데 재물을 모은 것과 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관계가 있다라고는 그렇게 잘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오늘 함께 읽었던 19절에서 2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많은 재물을 갖고자 하면 거기에 마음을 빼앗겨서 하나님을 멀리하게 된다라고 분명히 지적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물질에 대해서 두 가지의 태도를 땅과 하늘의 보물을 쌓는 행위로 설명하고 계십니다. 여기에서 너희를 위해서 쌓아두지 말라라는 말씀은 너희를 위해서 쌓아두는 일을 멈추라라는 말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한 가지 얻는 일을 그만두고 다른 것을 얻어라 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20절에서 하늘에 쌓아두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의 보물은 보통 가정 내 재산이나 돈과 함께 안전하다고 생각되는 곳에 보관을 했습니다. 이렇게 자신을 위해서 보물을 땅에 쌓아두는 행위는 결국에는 땅을 자신의 최종 정착지로 여기는 생각과 태도를 반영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생각과 태도를 가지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좀과 동록이 해하며 결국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기 때문입니다.
동록은 먹는 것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문맥상 시간이 지나면서 썩고 점점점 낡아가는 현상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도둑이 구멍을 뚫는다는 것은 침입해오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죠. 즉, 이 땅에서 아무리 그것을 안전하게 보관한다 할지라도 조심스럽게 숨겨놓는다 할지라도 그 물질적인 것은 결국에는 지금 살아가는 삶 그 너머에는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의 재물은 언제든지 사라져버릴 수 있고 언젠가 반드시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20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제자들, 예수님 믿는 사람은 재물을 하늘에 쌓아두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늘의 보물은 땅의 보물처럼 좀이 해할 수 없고 도둑이 도둑질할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마음 놓을 수 없는 불안한 수입 대신에 하늘에 쌓는 보물은 우리에게 평안을 준다라는 것이죠. 즉, 하늘의 보물만이 우리 마음의 초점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예수님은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늘의 보물만이 진정한 안정을 제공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것을 제공해 주죠. 따라서 예수님의 제자는 천국에 속한 자로 살아가면서 이 땅이 아닌 천국에서 귀하게 여기는 것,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것을 우리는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현재 가지고 있는 그 물질에 대해서 무가치한 것으로 여기거나 극단적으로 물질을 악한 것으로 여기라는 말이 절대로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이 물질은 우리에게 굉장히 필요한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이 물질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분이 누구신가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사회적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직장을 허락하시고 또 내가 들어간 그 직장에서 열심히 땀 흘려 일하며 노동의 가치를 깨닫게 하셔서 소중한 물질을 얻게 하신 분은 분명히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즉, 우리에게 있는 이 물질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이다라는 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부정하게 축적한 것까지, 그것까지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정직하게 일하고 땀 흘려 노력한 결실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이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에게 물질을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안다면 우리는 그런 물질을 어떻게 사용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당연히 우리는 사용해야 되겠죠. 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일을 함에 있어서 나의 수고와 물질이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는 자랑해서는 안 됩니다. 겸손하게 나의 힘과 또 내가 가진 것을 사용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또 그 일의 결과를 통해서 열매 맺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세상에서의 안정을 구하기 위해 세상에서의 안정을 추구하기에 땅에 재물을 쌓지만 이것은 잠시 잠깐이고 언젠가는 사라져버릴 환상에 불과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선한 일을 행하는 것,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 우리의 삶을 평안하고 더 풍요롭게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헌금을 통하여서 구제하고 선교에 힘쓰고 또 도움이 필요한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보는 일들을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 재물을 쌓는 일이 아닌 예수님의 제자로서 제자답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온 힘을 관심과 노력을 쏟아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풍성한 물질을 허락해 주시고 또 그 물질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함으로써 그것에 대한 재물에 대한 진정한 가치를 우리가 알게 되고 물질을 하늘에 쌓는 귀한 일을 하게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오늘 말씀 22절에서 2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22절에서는 눈이 몸의 등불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말은 눈이 빛을 비춘다는 말이 아니라 눈을 통해서 빛이 외부로부터 몸 안으로 비춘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19절부터 나온 이 보물의 이미지가 빛으로 전환되면서 제자의 삶에서 우리들의 삶의 건강한 방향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에서 성한이라는 헬라어의 뜻은 하나의 또 나누어지지 않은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또 관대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성한이라는 단어와 대조되는 나쁜은 바로 나누어진다는 뜻과 인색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쁜 눈은 근동 문화권에서 탐욕으로 가득한 그런 욕심이 가득한 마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눈이 성하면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다른 곳으로 돌리지 않고 나누어지지 않은 그런 온전한 헌신으로 인해서 물질에 대한 그런 집착에서 자유로워지고 관대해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의 뜻이 온전한 비춤으로 온 몸이 밝게 되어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반면에 눈이 나쁘면 하나님께만 초점을 맞추어 두지 않고 세상을 향해 마음이 나누어져서 물질에 점점 더 집착하고 또 인색해지며 하나님의 뜻이 비추어지지 않아서 온 몸이 어두운 상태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어두운 상태에 대해서 23절 말씀 하반절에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하겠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빛이 어두우면 도저히 순종할 수 없는 그러한 심각한 어둠의 상태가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 다니는 그리스도인들이 갈등한 것 중에 하나가, 가장 큰 갈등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하나님과 물질 사이에서 갈등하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을 어디에 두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나에게 있어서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또 우리가 주님께 정말 마음을 쏟고 있는지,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드리기로 작정하고 있는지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24절에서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과 재물을 같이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세상의 물질을 바라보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이해하거나 또 순종하지 못한다는 원리를 이 주인과 종의 관계로서 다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라는 이 말은 종이 한 주인에게만 구속이 되어 있고 그 주인에게만 충성할 의무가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재물을 하나님과 경쟁 관계에 있는 주인으로 표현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재물에 대한 사랑이 하나님을 향한 의지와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하나님을 향한 충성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러한 우상숭배가 될 수 있음을 경고하시기 위해서 이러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가 살아갈수록 물가도 많이 오르고 하다 보니까 점점 더 물질의 필요를 많이 느끼게 되고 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물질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이 세상을 우리가 최종 정착지로 여기고 하늘에 쌓을 보물을 이 땅에 쌓으면 물질이 우리 삶에, 우리 가치관에 절대적인 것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주님을 향한 우리들의 믿음, 우리들의 주님을 향한 충성을 앗아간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소원하고 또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기도의 내용과는 전혀 반대되는 물질에 대한 우상숭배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는 이 땅이 아닌 천국을 사모하고 재물이 아닌 하나님만을 섬겨야 합니다. 재물을 의지하려는 마음, 또 재물이 안정적인 인생을 보장해 줄 것이라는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만이 유일한 주인이심을 우리가 잊지 않고 주님만 온전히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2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아멘.
예수님은 목숨과 또 몸을 위해서 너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에서 목숨을 위하여는 생명 유지 또 삶을 지속하는 것을 의미하죠. 따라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는 음식을 선택하는 문제가 아니라 바로 먹고 사는 문제, 즉 생존에 대한 걱정의 표현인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을 입을까라는 질문도 단순하게 우리가 몸에 걸치는 것, 치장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생존에 꼭 필요한 의복 확보에 대한 염려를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염려들에 대해서 예수님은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여기에서 염려하지 말라는 깊이 숙고하다, 한 문제를 깊게 파고들다라는 뜻입니다. 어떠한 상황에 대해서 과하게 관심을 가지고 또 거듭해서 깊이 그것을 생각하다 보면 불필요한 걱정과 불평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염려를 금하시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사람이 염려하는 것이 목숨이나 몸이 아닌 음식이나 옷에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판별하라라는 것이죠. 주객이 전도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부수적인 것을 걱정하고 생각하기보다 진정한 가치가 되시고 유일한 소망이신 그 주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삶, 그러한 삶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를 분명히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세상의 것을 염려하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죠. 진정한 가치를 붙잡으면 나머지는 친히 주님께서 채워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신년 특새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오늘 2일차고 내일이 3일차인데요. 여러분 은혜 많이 받고 계시죠? 성령이 이끄시는 인생이라는 주제로 은혜의 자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성령이 이끄시는 인생이 어떠한 삶이겠습니까? 성령께서 이끄시는 인생을 사는 사람은 세상의 것에 자신의 시선과 가치를 두고 살지 않는 사람입니다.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120명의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그 약속하셨던 성령을 기다리면서 끝까지 기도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렇게 땅의 것만 추구하는 사람들과는 전혀 다르게 영원한 것을 바라고 영원한 것을 추구하며 진정한 가치, 참된 것을 바라보는 사람이 바로 성령님께서 이끄시는 그러한 귀한 인생인 줄 믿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건 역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은혜로서 우리의 시선을 들어서 주님을 바라보는 그러한 은혜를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땅의 것만 바라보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은혜, 이끌어주시는 그 신실한 은혜를 경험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은혜가 무엇인지 전혀 모르겠죠. 하나님이 보내신 그 보혜사 성령님이 이끄시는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는 그러한 인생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시고 생명을 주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때에 주님께서는 반드시 충분하게 우리에게 넘치도록 채워주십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믿으신다면 더 이상 재물을 쌓는 일에 급급하거나 먹는 것과 입는 것을 고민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진정한 가치를 하늘에 두는 인생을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채워주십니다. 이 세상에서 사라지는 것을 생각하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고민하고 생명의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가치를 정말 중요한 것을 어디에 두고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재물이나 또 내 삶이 점점 더 윤택해지는 것, 그러한 부수적인 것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연약해서 물질에 쉽게 마음을 빼앗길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 경건 생활이나 신앙생활 역시도 돈을 목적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삶의 자리 또 우리의 삶의 방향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세상을 바라보면 우리는 방향을 상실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가치를 붙잡으면 나머지는 주님께서 방향을 붙잡아 주시고 온전히 채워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께만, 하나님 나라에만 집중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께 집중할 때에 우리는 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이끄시는 그러한 인생을 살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개인적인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깊이 묵상하며 진정한 가치이자 유일한 소망 되시는 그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의 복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